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기레기를 필터링하는, 기레기를 걸러낼 수 있는 방법 간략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네이버 뉴스입니다. 많이들 보는 사이트죠. 보시면은 여기 기사에 앞에 조선 27, 중앙 23, 매경 52 이렇게 적혀 있죠. 요게 뭘 의미하냐? 네, 조선일보, 매일경제 이런 거 뜻하면서 해당 기사를 쓴 기자가 총 52번의 신고를 당했다라는 거예요. 요 매경 52 클릭해 보면은 기사 정보가 빵 뜨고요. 예. 가짜뉴스 한 번, 악의적인 헤드라인 12번, 헛소리, 예, 선동 28번을 했더라. 그리고 뭐 작성 기사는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애드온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이버뿐만 아니라 다음도 지원을 합니다. 다음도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하나 더 이렇게 해보니까 머니투데이 69번이네요. 대놓고 따돌림. 머니투데이 클릭해보면은, 예, 이분께서 그렇게 헛소리 선동 기사를 37에 쓰셨다. 악의적인 헤드라인 19에 작성하셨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가 되겠어요. 예, 기사 보는 데는 뭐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기사에 더 들어가면은 해당 기자의 이름과 횟수가 뜨게끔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이런 애드온 기능 간략하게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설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구글, 크롬, 엣지, 웨일, 파이어폭스, 사파리 다 지원하고요. 여기 이제 클릭해서 설치하는 방법 보시면 되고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키위 브라우저, 그리고 아이폰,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사파리 브라우저에서 사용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기기에 설치해서 쓰시면 되겠다. 예. 아무래도 요즘은 진짜 기레기가 판치는, 네, 너무 좀 정치적일 수 있긴 한데 이런 필터링을 해서 들을 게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는, 아, 이 사람이 이런 성향의 기사를 많이 썼구나. 과거에 뭐 개가천선했을 수도 있긴 하지만 이 사람이 이런 기사를 많이 썼구나. 그런 부분들을 인지한 상태에서 기사를 좀 더 보면 좀 더 객관적인 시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네. 우리나라 언론 자유도가 42위에, 예, 그리고 신뢰도가 꼴등이라는 기사를 보긴 했는데, 뭐 요런, 예, 애드온 기능을 이용을 해서 좀 더 객관적인, 그리고 스스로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요 불량뉴스 백신 애드온 기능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현명한 인터넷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